안녕하십니까. 쉬운 스마트폰 배우기 폰듀입니다. 오늘 배워볼 것은 카카오톡 잠금 설정하는 방법 중에 비밀번호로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이 잠금을 설정하는 이유는요, 저희가 핸드폰을 두고 어디 자리를 비운 사이에 다른 사람이 와서 제 핸드폰을 열어서 카카오톡 대화 내용 같은 걸 볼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중요한 내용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잠금을 설정해 놓는 거예요. 그럼 일단 카카오톡 들어오셔서 하단에 맨 오른쪽 부분 있죠? 이 점점점 있는 부분, 여기를 누르시면 이 화면으로 올 수 있거든요. 이 화면에서 오른쪽 상단 톱니바퀴 모양 누르시고 개인 보안 써진 곳이 있어요. 여기 누르신 다음에 화면 잠금 가운데에 써있죠? 화면 잠금 여기를 누르세요. 그러면 비밀번호, 패턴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저는 비밀번호로 해볼게요. 비밀번호 하고요. 비밀번호를 입력해 주세요. 이렇게 나오죠? 이제 여러분이 입력하실 비밀번호는 새로 정할 비밀번호를 입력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새로 정한 비밀번호 4자리 누르시면 돼요. 저는 연습이니까 0000. 그러면 확인을 위해 한 번 더 입력해 주세요. 이렇게 나오죠? 다시 한번 똑같이 0000 이러면 비밀번호가 설정이 된 거예요. 아주 쉽죠? 근데 이제 확인을 해봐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카카오톡으로 다시 들어와 보면 이렇게 카카오톡 비밀번호를 입력해 주세요 나오면 0000 이렇게 해야만 카카오톡이 열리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이용하실 때 항상 비밀번호를 입력하셔야 돼요. 근데 혹시 잊어버리시면 안 되니까 본인이 꼭 알 수 있는 번호로 설정하셔야 됩니다. 오늘은 카카오톡 비밀번호 잠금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혹시 어려우셨거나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